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방송을 복귀한 기념으로 먹방을 좀 찍어보려고 해요. 뭐 맛있게 많이 먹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맛있게 먹을 수는 있는데 오랜만에 먹방 찍는 영상이니만큼 좀 최대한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안 될 수도 있어요. 되게 짧게 끝날 수도 있고요. 제가 이게 오랜만에 방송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굉장히 좀 어려, 어색하고 어렵고 그러네요. 일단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청자가 누구 없는 것 같은데 일단 맛있게 먹어보도록. 일단 감자튀김. 이게 맘스터치예요. 맘스터치의 이제 뭐 쓰리 콤보라고 하는 거에 치킨 막 이렇게 두 가지 맛 종류랑 두 가지 맛 치킨 종류랑 케이준 라이 하나, 그리고 콜라 오백 밀리리터 하나 이렇게 오는 거 이렇게 하나, 한 세트랑, 그리고 싸이 플렉스 버거 세트, 싸이 플렉스 버거 세트 이렇게 하나 시켰거든요. 이걸 제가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감자튀김 세트도 하나 해가지고 먹긴 먹는데 다 먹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맛있게 한번 먹어봅시다. 이게 씨발, 어우, 뭐 이렇게 많이 이렇게 붙여놨어 테이프를. 아, 아 힘들어. 이거 떼다가 다 터질 것 같아서 아, 여기다 버려야지. 어, 무슨 케이준 맛 나는 소스네요. 케이준 맛 소스. 포크로 일단 치킨 한번 먹어볼까요? 양념치킨 같은 거. 어우씨, 너무 커. 음, 맛은 뒤지네. 음, 감자튀김. 아, 음, 그렇구나. 아, 좋네. 치킨이에요. 무슨 양념인지 모르겠는데 오랜만에 한 거의 일 년 넘게 만에 맘스터치 먹어보는 것 같아요. 맛있어요. 음, 음. 음. 이게 소스가 약간 양념치킨 양념 소스랑은 조금 다른 느낌. 되게 달짝지근하고 약간 무슨 향이라 그래야 되지? 마늘향? 그런 맛이 좀 나네요. 음. 역시 감자튀김은 맥도날드 다음으로 여기 케이준, 케이준이 진짜 맛있어요. 맘스터치 거. 음, 맛있네. 음. 진짜 딱딱 느낌이 오는데 많이 못 먹을 것 같긴 하다. 음, 장갑을 끼고 먹도록 할게요. 잠시만요. 좋습니다. 장갑을 끼고 좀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수술용 장갑. 음. 음. 맛있다. 음. 순살이에요. 순살인가 봐. 근데 포크로 먹을 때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. 먹기가 편해, 확실히 손으로 먹는 게. 우리가 도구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서 그렇지. 어! 세인아 반가워. 와줘서 고마워. 왜 갑자기 나갔어 어제. 아, 나갈 때 말 좀 하고 나가라. 어, 맛있다. 맘스터치 진짜 맛있다. 아, 맞다. 세인 다이어트 중이라 그랬지? 미안해. 음. 형은 백 킬로그램 찍었는데. <laughs> 아, 식단 조절. 아, 근데 교수가 날 건데 식단 조절 왜 해? 음, 맛있다.
소리 잘 들려? 시청자가 없어서 소리가 잘 들리는지 확인도 못했어. 이거는 이제 아까 먹었던 양념 묻은 거 먹어볼게요. 음. 도대체 교도관한테 체력 시험이 왜 필요한 거야? 이해를 못하겠네. 아. 음. 맛있겠지? 음. 이거 근데 생각보다 엄청 달다. 때려잡으려고 체력이 필요하대? 존나 웃기네. 너 근데 어떻게 하다가 갑자기 교도관을 할 생각을 했어, 직업으로? 그 군대에서 잠깐 갔다 오는 게 아니고 직업으로 그걸 하려고 그래? 야, 내가 확실히 많이 못 먹긴 못 먹는다. 벌써 배불러. 음. 어떻게 직업으로 그걸 할 생각하지? 일단 필기는 붙었다니까 축하한다. 교도관 뭐 해본 적도 없잖아, 너. 본 적도 없고. 아, 군대에서 해봤다 그랬지? 아, 졸업하고 나서 조소기업 말고 출, 그, 취직 안 될 것 같아서? 맞지? 그래. 그래도 그렇게 너처럼 한번 경험해봤던 사람이 또 해봐야, 그래야 그런 직업도 누군가가, 아, 주변에 누군가가 하는구나, 어떤 일을 하는구나, 어떻게 하는구나, 어떤 힘든 일이 있구나, 또 장점은 뭐구나, 단점은 뭐구나, 이런 것도 또 배울 수 있지. 아씨, 나 먹방 한 오 분 만에 끝날 것 같은데? 음.
아, 그 교도관이 공무원 치고 돈을 많이 받아? 얼마, 얼마야? 얼마나 벌래? 그 위험 부담 있나? 몇 급 공무원이야? 단점은 고객이 고객이 범죄자야? 그러네. 너는 고객이 범죄자네. 범죄자를 상대로 돈을 버는 거네. 아, 구급이야? 아, 구급 공무원이야. 신기하네. 초봉 사천. 나쁘지 않네. 원래 구급 공무원이 초봉이 내가 알기로는 한 달에 백구십만 원씩 해가지고 얼마냐? 한 이백 얼마로 하는데. 다, 그러면은 연봉으로 따졌을 때 구급 공무원 내가 알기로 한 이천오백이 안 되는 거라고 알고 있거든? 그러니까 동사무소 백팔십, 백구십 받잖아. 그러니까 백구십인데 월급 찍히는 건 백구십인데 세금 떼고 뭐 백칠십 얼마인가? 뭐 이렇게 나온다고 들었는데 정확하게 모르겠는데. 오, 많이 버네. 세전 이백칠십에서 이백구십 정도? 어, 그 정도면 뭐 훌륭하네. 옛날에 내가 돈 잘 벌고 그랬을 때는 이백 갖고 생활 못할 것 같다 이런 생각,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없이 살아보니까 아, 이백만 원만 벌어도 되게 행복하고 잘 살, 버는 거고 하는 거구나 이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. 음. 운동도 하고 있어 요새? 와우, 순살. 부드러워. 되게 부드러워. 운동 하루에 세 번 한다고? 너 뭐 체대 입시 아니야? 형은 옛날에 체대 입시할 때 그랬는데 아침에 운동, 점심 먹고 나서 또 운동, 저녁에 또 이제 개인 운동. 아유, 어디서 무슨 운동하는데 너? 그냥 개인 운동하는 거야? 아니면 그거를 합격하기 위한 따로 준비하는 곳이 있어? 교도관 합격하기 위해서? 유월 십일일이야? 근데 너는 내가 알기로 운동이랑 굉장히 거리가 먼 걸로 알고 있는데? 어! 사나 반가워. 너무 늦게 온 거 아니야? 형 기다리고 있었는데? 너 없어서 혼자 지금 먹방 찍으면서 유튜브 영상 만들려고 먹방 찍고 있잖아. 근데 형이 많이 못 먹어가지고 치킨 한, 한 네 조각 먹으니까는 배불러가지고 지질 것 같아. 아, 체력시험용 피티를 따로 운영하고 있다고? 음. 오래 달리기, 팔굽혀펴기 그 기본 세 개 들어갈 거고. 원래 그게 어, 어디서든 그 기본 운동이니까. 또 뭐 들어가? 음. 그래, 오래 달리기, 윗몸 일으키기, 악력 십 미터? 아, 형이 옛날에는 진짜 지금 네가 말한 것들 다 일 등급이었는데 그게 한 십오 년 전이지? 너무 늙었다. 지금은 거의 폐급이겠지 나? 담배를 개 많이 피고 돼지되고. 아, 아, 윗몸 빼고 다 통과 만들었어? 윗몸 일으키기 일 분에 몇 개야? 최대는 일 분에 삼십팔 개? 야, 진짜 존나 쉽다. 야, 일 분에 삼십팔 개를 못한다고? 야, 나 지금 백 킬로그램 몸인데, 백 킬로그램 몸인데도 일 분에 삼십팔 개는 할 수 있어. 야, 우리 최대 입시는 일 분에 칠십칠 개야. 나 형, 형 스무 살 때, 열아홉 살, 스무 살 때, 형은 윗몸 일으키기가 제일 약한 종목이었는데도 불구하고, 음, 윗몸 일으키기가 가장 약한 종목이었는데도 불구하고, 육십육 개인가 했어, 일 분에.
만점이 칠십칠 개인가 그럴 거야 아마. 최대 입시. 그래, 최대 입시 영상 봤지. 여자애들이 팔십 개 하지. 그러니까 여자애들은 몸이 가벼워서 또 잘하는 애들도 있어, 특별. 근데 형은 윗몸 일으키기가 제일 못하는 종목이었는데도 일 분에 육십 몇 개 했거든? 근데 지금 일 분에 삼십팔 개면은 거의 그냥 나 같은 아저씨들 체력 측정 기준 아니야? 어, 맞아. 체중이 높을수록 윗몸 일으키긴 힘들어. 야, 나 먹방은 이제 그만해야겠다. 여러분, 유튜브 여러분, 제가 너무 먹는 건 맛있게 잘 먹을 수 있는데 몸, 몸에 비해서 이상하게 제가 요즘 식욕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거 먹고 내일 이거 이따가 저녁 새벽 혹은 이럴 때 조금 조금씩 더 먹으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먹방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빠이빠이.